자주 혼동하는 개념들에 대해서 먼저 설명하고 그 다음에 알아두면 좋은 것들 몇 가지들을 지수로그 쪽에서 한번 얘기하겠습니다. 지금 n승이 안에 있어요. 이때 우리는 이제 뭐라고 수- 표현을 해야 되냐면 그냥 a라고 뽑아내면 안 됩니다. 그냥 a로 뽑아낼 수도 있고 그렇게 뽑아내면 안 될 때도 있어요. 언제냐면 이때는 n이 짝수일 때입니다. n이 짝수일 땐 크기로 취, 크기를 취해서 나와야 되고 홀수일 땐 그냥 나와도 돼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죠. 루트가 있는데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라 했을 때 마이너스 이 나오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마이너스 이의 크기를 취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게 n승이 안에 있냐 바깥에 있냐라고 했을 때 우리는 이 결과가 반드시 같다고 볼 수가 없어요. 왜냐? 예를 들어 보면 됩니다. 예를 들어 보면 만약에 마이너스 루트 삼의 바깥에 제곱을 했다고 합시다. 그렇죠? 그러면 얘는 뭐가 되냐면 얘는 뭐가 되죠? 얘는 뭐가 되냐면 요거 얘기하려는 거예요. 그럼 얘는 i가 나올 거고요. 그렇죠? i가 나오죠. i 나오고 루트 삼하고 제곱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마이너스 일 되면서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 즉 그대로 나오게 돼 있어요. 얘가 음수가 됐던 양수가 됐던 그대로 나오게 돼 있다. 이거 보다시피 그대로 나옵니다. 이렇게 그대로 나오죠. 그러므로 같지 않다. 뭐 얘는 우리가 그냥 쉽게 생각해서 그냥 a의 n분의 일승에 n승이니까 그냥 a로 나온다라는 거고, 보시다시피 n승이 안에 있으면 홀짝성에 따라서 달라진다, 이런 얘기까지 하려고 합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주, 자주 나오는 얘기는 이제 요 얘기를 할 건데, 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 때 자연수의 유리수승이 있으면은 이건 무리수니까 실수라는 거는 알고 있어요. 알고 있죠. 근데 이제 얘가 음수예요. 음수인 경우에도 예를 들어서 이제 마이너스 팔 이렇게 한 다음에 제가 홀수분의 짝수승을 한번 봅시다. 자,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팔의 삼분의 일승의 제곱이 된단 말이에요. 그죠? 근데 얘는 뭐냐면 마이너스 이예요. 그죠? 마이너스 이가 되면서 뭐가 되느냐? 얘는 이제 제곱이 되면서 플러스가 되죠. 그쵸? 실수가 됩니다. 그런데 이 얘기는 뭐냐면 얘처럼 홀수, 홀수 짝수 위치가 바뀐 거죠. 여기가 홀수, 여기가 짝수. 그러니까 예를 들어 봅시다. 마이너스 사 같은 애가 있어요. 그리고 얘를 음, 이분의 삼승 같은 걸로 했다고 합시다. 이분의 삼승. 이렇게 했다고 치면 이분의 삼승이니까 루트 씌우고 마이너스 사의 삼승. 그쵸? 마이너스 사의 삼승은 마이너스 육십사가 되면서 이거는 허수가 되죠. 즉 얘처럼 여기 아니 음수고 그 다음에 짝수, 분모가 짝수, 분자가 홀수인 이런 유리수 형태, 얘는 어, 실수가 아니다.
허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또 뭐 진짜 되게 대단한 건 아닌데 얘의 의미가 뭘까? 이거는 뭐 약간 플러스 알파 느낌인데요. 지수함수가 이렇게 있다고 합시다. 그래서 여기 t고요. 여기가 함수값 에이티가 되면 지금 티에이티라는 거는 결국 요 점, 원점과 여기를 딱 연결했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원점과 지수 함수 위에 있는 점, 두 점을 대각선으로 하는 직사각형의 면적이다라고 구조적으로 빨리 이해하고 들어가면 쉽겠다, 좋겠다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이제, 이제 또 하고 싶은 얘기는 이럴 때는 이것이 반드시 되냐라고 했을 때 아무 얘기도 없이 뭔가 단 어쩌고저쩌고란 말이 있겠죠. 그런 말도 없이 그냥 로그 x제곱이 이 로그 x다라고 하면 틀립니다. 그러나 얘는 얘가 무조건 될 수 있어요. 그 이유는 왜 그러냐면 얘는 정의역, 대입할 수 있는 x값이 실수예요. 영만 아니면 돼요. 즉 x가 이 그래프, 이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 그래프는 이런 식의 그래프가 되는데 이 그래프는 그냥 여기만 그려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 단계에서 왼쪽으로 할 때는 x가 영보다 크니까 x제곱도 영보다 클 수 있잖아요. 그래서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몇 가지 더 보겠습니다. 결국 정의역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이 수식은 이 수식이 된다라고 했을 때 반드시 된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얘는 되지만요. 왜냐하면 이때는 결국에는 엑스와이가 엑스와이가 둘 다 플러스거나 둘 다 마이너스여도 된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둘 다 플러스일 때도 되지만 둘 다 마이너스일 때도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때는 반드시 영보다 커야 되니까 이 녀석도 이 녀석도 전부 다 양수여야 됩니다. 그래서 아무런 얘기 없이 그냥 x 곱하기 로그 엑스와이가 됐을 때 얘네들 마음껏 찢을 수 있느냐라고 하면 찢을 수 없다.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x가 마이너스이고 그 다음에 여기가 마이너스 삼인데 그럼 얘는 로그의 마이너스 이 더하기 로그의 마이너스 삼이 될 수 있냐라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 정의역에 대한 질문을 지금 현재 저는 하고 있는 거예요. 반드시 이렇게 표현할 수 없다. 그러면은 여러분 쉽게 말할 수 있죠. 뭐가 문제일까요? 여기는 여기서 넘어갈 때 x가 일일 수 있잖아요. 그죠? x가 일일 수 있어요. x가 일에도 문제가 되지만 여기서는 x가 일이 돼버리면 밑이 되기 때문에 모, 모순이 되죠. 마찬가지 얘기예요. y는 x 같은 애는 그냥 원점을 지나는 직선인 건데 식 변형상에서는 얘랑 얘랑 위치 바뀌는 거니까 문제될 거 없어 보여요. 없어 보이는데 문제는 얘는 x가 영보다 커야 됩니다. 정의역. 결국 지금 제가 그래프에서 말하고 싶은 것은 정의역이 같은가를 확인해 봐야 된다는 거예요. 동치 변형을 했을 때 정의역이 동일한가? 라는 질문을 할 수밖에 없다. 이때는 x가 뭐 영이 아닌 실수지만 이때는 양수여야 되니까 둘은 똑같다고 볼 수 없다. 정의역이 다르다. 이때도 엑스와이가 둘 다 플러스이고 마이너스일 수 있기 때문에 정의역의 차이가 난다. 얘는 일을 담을 수 있지만 얘는 일을 담을 수가 없다.
그래서 일이 아닌 경우에 라고 하면 이제 답이 되겠죠. 그리고 이것도 엑스, 와이가 모두 양수일 때 그럼 같은 거고요. 그렇죠? 이것도 x가 영보다 클 때 이런 거 같은 거죠. 이때는 x가 영이 아니다. 영이 아니다. 영보다 크고 일이 아니다. 이런 말이 있어야지만 둘이 같은 거죠. 이렇게 정의역에 대한 제한이 있어야지만 같을 수가 있다. 그렇지 않으면 틀리다.